여름.
시켜놨네?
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 맞지? 여름 발음이 아니고 이제 곧 화이트데이잖아. <laughs> 그래서 선물 준비했디.
빨리 줘. 아, 뭐 이런 걸 다.
아, 이게 뭘 찾는 거야? 다른 걸 원하는 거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근데 나 이거 좋아해, 초콜릿.
잘했지. 그리고 진짜 선물. 짠!
뭐야? 어?
<laughs> 야, 너가 나 보라고 공유해둔 거 아니야?
어떻게 알았어? 아, 나 나만 보기로 공유하지 않았어?
아니야, 네 친구 공개로 해놨어. <laughs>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게 진짜 사탕이야.
너 완전 센스 있다.
빨리 울어. <laughs> 빨리 안에 사탕 뭐였는지 열어봐.
나 이게 뭐야?
화장품도 하나 샀어. 마음에 들어?
난 이 끈으로 매볼게.
가방이 뭐라고 그렇게 갖고 싶었는지.
너무 예쁘다.
<laughs> 아이, 귀여워. 이제 됐어, 앉아.
근데 진짜 대박이다.
너가 나한테 일부러 사달라고 공유한 거 같은데?
아니야. 나 진짜 나만 보기로 했단 말이야.
어? 박석동 이거 사줘 이런 거 같아.
아니야. 까줘, 까줘.
잠깐. 에?
뭐야, 뭐야?
츄파춥스 한 개.
에?
근데 옆에 뭐가 들어있어.
이! 아! 귀여워. 까는 재미가 있네. 제발 라이언 나오게 해주세요. 라이언 갖고 싶어요.
그 소원 내가 들어주겠다. 아?
아이, 또 어피치요. 제가 오늘 틴트 바르기를 해볼 건데요.
맛있어?
아무 맛도 안 나. 나 사진 찍어줘.
에이, 예뻐. 귀여워.
넌 이제 들어가 있어.
여름이 따랑해. <laughs>
근데 진짜 대박이다.
여름아, 근데 당연한 거 아니냐? 내가 널 삼 년 동안 만났는데 뭐가 갖고 싶은지 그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주 칭찬해? 생일날 기대할게.
반품할게요.
<laughs>
그냥 밥이나 먹으러 가자.
존마탱. 뭐 먹으실?
나 아무거나 좋아.
여름아, 가방 좀 내려놔.
응.
아무도 안 가져가.
아.
옆에 내려놔.
이러다가 한 삼 일 지나면은
던진다. <laughs>
전화해서 자랑 좀 해야겠다.
그런 거 하지 마. 창피해.
여보세요. 아, 있잖아. 좀 있으면 화이트데이잖아. 근데 석준이가 막 사탕이랑 초콜릿도 사줬다? 근데 내가 가방 어떤 거 갖고 싶어서 페이스북에 공유해놨었거든? 석준이가 그거 보고 똑같은 거 사왔어. 진짜 대박이지? 부럽지?
부럽다.
아, 알았어. 끊어.
어.
여보세요? 규리야, 있잖아. 좀 있으면 화이트데이잖아.
응.
근데 석준이가 오늘 나 사탕이랑 초콜릿 사줬는데 가방도 사줬다?
어. 너 지금 나한테 자랑하려고 전화한 거냐?
근데 가방 어떻게 산 줄 알아? 내가 페이스북에 어떤 거 갖고 싶어서 공유해놨는데 그거 보고 똑같은 거 사왔어.
지금 나 놀리는 거야?
진짜 감동해가지고 눈물 날 뻔했어.
끊어.
어떻게 친구들이 다 축하를 안 해줘.
전 안 해.
<laughs> 이거 치킨이야.
어머 어머, 이게 뭐야?
내가 하나 싸줄게. 여름이도 하나 싸줘봐.
맛있지? 여름이가 싸줘서?
이걸 어떻게 먹어?
나 뭐 감자튀김 좋아하잖아.
좋아하지?
화정우 김먹방.
다 먹었다. 이제 나갈까?
아, 잠깐 힌트 좀 받아.
뭐야, 아까 내가 준 사탕이잖아.
어, 사탕 아니야.
틴트가 왜 초록색이야 그럼?
어, 이천십구 년 트렌디 컬러.
오, 야, 뭔가 있어 보여. <laughs> 이제 핥아봐 입술.
뭔 같아.
<laughs> 나가자.
사탕 하나씩 먹자, 후식으로. 자, 넌 이거 먹어.
그래.
난 이거 먹을게. 음, 맛있다. 아!
알았어, 알았어, 진짜. 줘? 맛있겠지.
응. 아,
<laughs> 미안, 미안, 미안.